1월 13일 목요일 나를 깨워준 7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 큰 홍수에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집 짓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에 움츠려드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돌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돌보고 방역에 힘쓰는 의료진들의 안전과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코로나에 걸린 이들이 건강하게 회복되게 하시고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그리고 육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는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지혜를 주시고 결단력을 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움의 시기가 의미 없이 도망쳐 다니는 기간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솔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고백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프가니스탄과 미얀마 그리고 카자흐스탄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는 가운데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땅에 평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에도 선포되게 하시고 펼쳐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올 수 있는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아치키 희망 기독교회 요시무라 목사님 부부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1월부터 어린이 예배를 변경했는데 변경을 통해 아이들이 지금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하시고 지역 및 차세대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새로운 분들을 위한 성경 배움반이 만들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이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치오지 은혜 기독교회 정수정 목사님과 하야노 전도사 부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의 재림이 가까운 것을 자각하고 예배자로서의 삶을 서로 격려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건물의 보수를 위해서 필요한 인적 자원과 물적 재료 등을 모든 것을 주님의 때에 채워 주시옵소서. 형제자매들이 직장과 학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방황하는 영혼들이 예수님과의 인격적 만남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교회가 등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역자들이 영육간에 건강하고 성령 충만하여 주의 마음으로 동역하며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중국부 곽태영 목사와 이혜연 전도사 부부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한 해의 목표를 세우고 가족이 같이 기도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중국과 한국에 있는 가족 친척의 구원을 위해 기도할 때 주님의 인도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중국부가 5월부터 가정교회로 전환하려고 하는데 1월부터 4월까지 준비 작업이 주님의 은혜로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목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난 1년여 동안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치회장으로 섬겨주신 형제자매 자치회장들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함께하는 영혼들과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2022년도 섬길 새로운 자치회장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헌신된 마음과 준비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혼들과 함께할 수 있는 형제자매 자치회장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있을 예레미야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임이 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기도의 불이 온 교회 가운데 뜨겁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일본부의 목요 기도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일본부가 뜨거운 기도의 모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영혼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날 수 있는 일본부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있는 그것이 바로 기도의 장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본부가 새로운 리더들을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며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좋은 리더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본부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진학을 준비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학교 진학을 위해서 준비하는 자녀들, 고등학교 진학을 위해서, 그리고 중학교 진학을 위해서 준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코로나로 온라인과 오프라인 수업이 반복되면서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공부해야 하는 이유를 알게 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집중력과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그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픈 자녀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픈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더욱 마음이 아프고 힘듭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이요 딸이오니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21, 22 본문은 욥기 1장에서 3장까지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욥기 말씀을 함께 읽어나가게 됩니다. 차분히 읽어가는 가운데 욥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어떤 것인지를 발견하게 되려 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그 가운데 욥기 1장 8절에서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종 욥을 잘 살펴보았느냐? 이 세상에는 그 사람만큼 흠이 없고 정직한 사람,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은 없다. 그러자 사탄이 주님께 아뢰었다. 욥이 아무것도 바라는 것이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주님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울타리로 감싸주시고 그가 하는 일이면 무엇에나 복을 주셔서 그의 소유를 온 땅에 넘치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제라도 주님께서 손을 드셔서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치시면 그는 주님 앞에서 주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지금 읽었던 이 말씀은 욥기 전체의 주제가 될 만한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던져지는 근본적인 질문일 수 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바라는 것이 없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나와 나의 집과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울타리로 감싸주시고 내가 하는 일이면 무엇에나 복을 주셔서 내 소유를 온 땅에 넘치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일까?
사실 이 질문은 굉장히 심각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 내가 왜 예수님을 믿는가? 내가 왜 하나님을 믿는가? 어떻게 그분을 경외할 수 있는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이것들이 다 없이 그분을 따를 수 있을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것들 없이 그분을 따르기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와 나의 집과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울타리로 감싸 주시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에 복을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을 따르게 됩니다. 이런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가도 거기에만 머물러 있다면 안타까운 것입니다. 처음에는 눈에 보이는 것들 때문에 주님을 따르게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그보다 더 높고 더 가치 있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손에 붙잡을 수 있는 것, 내 눈에 보이는 것, 거기에만 사로잡혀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불쌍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눈에 보이는 것, 내 앞에 있는 것, 거기에만 머물러 있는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조금 더 잘 살고 조금 더 많이 가지고 남보다 나은 삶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은 세상의 것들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보다 더 높고 가치 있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것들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들, 내 손에 잡히는 것들, 그것들이 사라지더라도 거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한 고백이 사도 바울이 했던 내가 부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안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적인 어려움 혹은 세상적인 풍요로움, 그것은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고 거기에 연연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욥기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우리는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기의 내용들은 인생이 가지고 있는 질문들에 대해서 세상이 어떻게 답하고 있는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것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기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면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할지를 함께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욥기 말씀을 같이 읽어가면서 가능하면 새번역 성경으로 욥기 말씀을 차근차근 읽어가면 흐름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가 집중해야 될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조금 더 명확하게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